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갈매기 방송입니다. 오늘 지금 김해에 왔습니다. 김해을에 국회의원에 출마한 우리 김재국 동지님 기호 6번 문재인 김경수 그가 그 도지사 선거에 나가기 위해서 지금 국회의원 자리를 내놓고 그래서 갑작스럽게 보궐선거하게 됐죠. 근데 충분한 사전 준비가 없어서 지금 조금 당황하실 것 같은데 어떻게 운동 잘 돼갑니까?
예. 애국 유튜브 우리 갈매기 방송을 시청하시는 우리 애국 국민 여러분, 애청자 여러분, 대한애국당 기호 6번으로 김해을 보궐선거에 나온 김재국이라 합니다.
<laughs> 예. 예.
반갑습니다.
예.
예.
아이고, 더운데 참 너무 고생이 많고 큰 깃발을 또 이제 우리 그 박근혜 대통령님 어렸을 때 부모님과 함께 찍은 그 사진이 들어있는 깃발하고 또 애국당 깃발하고 태극기하고 두고 가는 거 봤거든요. 그 무거운 깃발을 들고 가시는 거 보고 제가 어떻게 <laughs> 마음이 찡했습니다. <laughs> 예, 지금 선거,
예. 아, 영주.
어이구, 우리 김해 어린 애국자님도 나왔습니다. <laughs> 지금 뭐 우리 저 시청하시는 분들께 하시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까?
예, 첫 번째 질문에 답을 안 했는데, 예, 제가 15일 날 대표님 면담하고 17일 날부터 준비를 해서 오늘에 일어났습니다.
예. 예.
사실은, 제가 출마 경험도 있고, 제가 선거도 10번 치러봤습니다.
아, 그렇습니까?
제가 총학생장, 제 개인적인 선거는 94년도에 총학생장 선거, 그리고 2014년도에 우리 지역의 도의원 제6대 지방선거 그런 경험이 있었기 때문에 아마 좀 가능했지 않았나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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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음. 예.
제가 그런 경험 때문에 사실은 17일부터 준비해가지고 한다는 거 사실 불가능한 일입니다.
예, 예. 그런, 예, 예.
이게 자랑이 아닙니다. 하지만 왜 제가 출마를 했느냐. 이 김해을 지역이 어떤 지역입니까? 탄핵의
예.
드루킹은 앞에서 일하는 놈이고 중간 배우,
예.
본 배우가 있지요.
예, 예.
그러나 중간 배우 김경수
예.
댓글 조작만, 그것도 축소된 댓글 조작만 9만 건입니다.
예. 예.
어떻게 우리 대한애국당에서 안 나올 수가 있습니까?
예.
우리 대한애국당이 어떤 당입니까?
예.
용기 있게 당당하게 진실을 추구하는 당이 대한애국당 아닙니까?
예. 예, 예.
탄핵의 원흉 중에 한 명이 드루킹입니다.
예.
우리 국민들이 모릅니다.
예.
추미애가 뭐라고 했느냐? 김경수 개소식에서 통일 대통령은 김정은이라고 했습니다.
예.
국민들은 대대지화가 돼가지고 언론이 방송이 안 나오니까 인터넷 기모 다 나옵니다. 예.
제가 사실은 오늘 지금도 내 이해는 하지만은 조금 좀 저는 늦게 출마했는데 중앙당 지원 전무합니다.
음,
솔직히 뭐 도당 지원 뭐 전무합니다.
음,
그러나 제 그런 것 오늘 사실 7시에 마치는 시간입니다.
예,
마치는 시간에 와가지고 차 준비도 안 되고 저 중앙 사거리에서 안녕하십니까. <laughs> 조금 서운한 거 있습니다.
예.
그러나 저를 위해서 열성적으로 일하시는 사무장님, 예,
자원봉사자들.
<laughs> 갑자기 이름이 각동률 사무장님 아침에 6시 출근합니다.
예, 예,
우리 저 차량 운전하시는 진수정 부대표님 동생입니다.
음,
아침, 예, 15시간, 16시간 운행합니다.
음,
정말입니다. 그래서 이 김해을은 무조건 하고 나와야 됩니다. 대한애국당.
예,
제가 까미 안 되고 역량 부족하고 저 부족한 놈입니다. 그러나 우리 대한애국당에서 나와줘야만이 나와야 됩니다. 어느 누가 저보다 더 나은 사람이 나와야 되는데 부족한 제가 나와서 죄송한 면이 없지 않아 있지만은 그러나 우리가 할 수 있는 범주 내에서 최선을 다해서 김해을에서도 대한애국당이 있구나.
예. 아이고, 별 말씀. 예,
아, 저 당은 박근혜 대통령 불법 부당하게 탄핵된 박근혜 대통령 무죄 석방을 강력하게 당당하게 하는구나.
음, 예.
예, 당당하게 합니다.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지금은 우리 저 시민들이 우리 김해 시민들이 아, 저 친구 열심히 한다. 이 소리는 듣습니다.
<laughs> 감사합니다.
예. 다시 한번 우리 갈매기 방송을 시청하시는 애국국민 여러분, 또 저 서부벨트를 돌고 방금 오신 허준TV 선생님 너무 반갑고 고맙고 5일 남은 이 시간 동안에 최선을 다해서 우리가 단 한 표를 얻더라도 최선을 다하면은 우리의 가치가 최고이기 때문에 저는 10일 12시 자정까지 잠 한 시간, 2시간 잔다는 그런 각오하에 임하도록 하겠습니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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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아이고, 예, 예, 감사합니다.
충분히 훌륭하십니다.
예, 예,
자신감 가지고 그날까지 완주.
예, 예,
우리 예, 이성희 교수님이 질문했으니까 마지막 또 뭐 질문 할게.
예, 예.
제가 답변할게.
예. 그 지금 뭐 조원진 의원님도 사실 지원 유세단 다니시느라고 아주 살인적 스케줄을 예, 소화하고 계시고 또 우리 당원들도 조금 이제 이게 선거 경험이 없는 분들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다소 손발이 안 맞는 경우도 있을 거예요.
맞습니다. 맞습니다. 목소리 다시 했습니다.
아마 지금 공부하면서 이제 하는 중이라서 또 이미 선거 경험이 있는 후보님께서는 좀 답답한 면도 있으시겠습니다만은 지금 이제 출마한 소기의 목적은 충분히 달성하고 있다고 저는 봐지거든요.
과찬의 말씀이십니다.
<laughs> 아닙니다.
<laughs>
어쨌든 저희들이 끝까지 선전하고 또 포기하지 않고 우리 그 좋은 날을 위해서 좀 견뎌내시기를 바라고 끝까지 응원하겠습니다.
예.
필승!
필승!
<laughs> 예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예, 예.
예, 우리 저 갈매기 방송.
<laughs>
예, 감사합니다. 필승 이재명!
예, 예, 지금까지 예, 김재국 후보님 아주 혼자서 고군분투하시고 애국심 넘치는 분이십니다.
고생 많으셨습니다.
꼭 좋은 결과가 있기를 바라겠습니다.